앞서 보신 것처럼 지방선거가 끝나자마자 창원 스타필드 입점을 놓고 논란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창원시의 대책은 무엇인지 이대환 기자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죠. 그래서 허성무 시장은 스타필드에 대해서 찬성인 겁니까? 반대인 겁니까?
네, 허성무 창원시장은 찬반 논란이 팽팽한 현안 사업들은 공론화위원회를 통해 해법을 찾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마산 해양신도시 사업과 도시공원 일몰제, 그리고 이번 스타필드 문제인데요.
네.
창원시는 이번 달 말까지 공론화위원회 위원을 선정하고 이르면 다음 달쯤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갈 것으로 예측됩니다.
공론화위원회는 그러면 시민들의 의견을 한번 다 모아보겠다, 이런 계획인 건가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해 추진했던 신고리 원전 공론화위원회를 생각해보면 이해가 쉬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법적 기구는 아니지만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한다는 명목으로 사실상 의결기구 역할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직 창원시는 공식적으로 공론화위원들이 누가 될지 또 그 성격과 규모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론화위원회가 구성이 되면 어떤 점이 주로 논의 대상이 되는 겁니까?
공론화위원회에서는 크게 두 가지 점을 집중적으로 검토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앞서 오정호 기자 언급했듯 스타필드 입점으로 주변 상권의 피해가 어디까지 또 얼마나 미칠지입니다. 두 번째로는 6,000세대 대단위 아파트 단지의 스타필드 이용객 차량까지 더해져 주변 교통에 미칠 영향도 논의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후 사업자의 대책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창원시장에게 의견을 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론화위원회에서 사실 하나의 결론을 도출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처럼 찬성과 반대가 계속 팽팽히 맞선다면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말씀하신 대로 결국 최종 판단은 창원시가 내려야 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민간 개발업자가 합법적인 용도로 땅 매입까지 끝낸 상황에서 허가를 거부할 방법이 있느냐는 겁니다. 주변 소상공인 보호와 교통체증 등을 이유로 허가를 내주지 않을 행정재량이 창원시에 있긴 하지만 부담이 되는 것도 현실인데요.
부담이 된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하는 거죠?
네, 10년 전 창원광장 롯데마트 건축 허가 분쟁을 돌이켜볼 수 있습니다. 당시 창원시는 주변 교통체증과 재래시장 보호 등을 이유로 이번처럼 롯데마트의 건축 허가를 9년이나 내주지 않고 있다가 법적 분쟁에 휩싸이자 사실상 백기를 든 사례가 있는데요. 허 시장 역시 이런 문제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최근 스타필드 문제를 언급할 때 만약 허가를 해줄 수밖에 없는 이란 단서를 달며 여지를 남겨둔 상황입니다. 9년 전 롯데마트 허가 논란 때는 없었던 공론화위가 이번에는 솔로몬의 해법을 내놓을 수 있을지 관심이 가는 대목입니다.
네, 공론화위원회는 어쨌든 일방적으로 시가 이를 추진하진 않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켜보도록 하죠. 여기까지 듣겠습니다.